안녕하세요, 50만입니다. 제가 그동안 영상을 한동안 안 올렸죠? 제가 그동안 바빴습니다. 네, 사업도 지금 서서히 지금 본 궤도로 올라오고 있고, 자전거 배달도 꾸준히 빡세게 했고, 근데 문제는 제가 지금 병원에 있어요. 지금 한 몇 달 전부터 몸이 좀 안 좋았거든요. 어제 길을 가다가 그냥 팍 쓰러져 버렸어요. 그래서 119에 실려왔고, 지금 뇌졸중하고 뇌경색이 지금 의심돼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CT 찍고 엑스레이 찍고 MRI 찍고 여하튼 받을 수 있는 검사는 지금 다 받았어요. 그리고 지금 검사 결과 대기 중인데, 다행인 건 그렇게 검사 결과가 나쁜 것 같진 않아요. 건강이 한 방에 가네요. 지금 잘 걷지를 못하고 있습니다, 제가. 지금 가게 일도 바쁘고 지금 주문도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지금 좀 답답하네요. 아우, 죽겠습니다. 죽겠습니다. 이게 병원 응급실에 있으려니까 답답하고, 여하튼 최대한 빨리 몸 회복해서 이 영상으로 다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 그렇게 쉽게 쓰러지진 않을 거예요. <laughs> 아우, 이거 웃을 때마다 아프네 이게. 여러분도 건강 잘 챙기시고, 이게 한 40줄 넘어가면은 사람 금방 골골해집니다. 이게 좀 손에 힘이 안 들어가요. 손에 지금 주먹을 잘 쥐질 못하겠습니다 지금. 그래서 어제 갑자기 큰 길가에서 쓰러지는 바람에 동물원 안에 무슨 원숭이 됐듯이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어제 아주 스펙터클한 하루였습니다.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, 제가 빠른 시일 내에 좋아진 모습 보여드릴게요. 난 잘 모르겠네. 자꾸 사람들이 내 말이 어눌해지고 있다고. 하여튼 검사 잘 받고 병원에서 치료 잘 받고 푹 쉬다 나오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